이순신 함대의 배도 그렇지만 전통적인 한선은 연안항해용이기 때문에 바닥이 평평해서 큰 파도를 만났을 때는 복원력이 약하다. 그래서 한선은 무거운 화물을 배 밑바닥에 싣고 화물이 모자랄 때는 바위를 실어 무게중심을 낮춘다. 목포해양박물관에 전시된 신안 보물선도 모든 화물을 배 밑창에 싣고 있다. 이것은 아무런 비밀도 아니고 전문 지식도 아니다. 고대 이집트의 갈대배에서부터 적용되던 원리다. 세월호는 이 모든 원리와 인류의 축적된 경험을 거꾸로 했다. 그러니 어찌 살기를 바라겠는가. 갑판에 과적을 함으로써 무게중심을 위로 끌어올렸고 배 밑창의 평형수를 빼버려서 배의 중심을 헛개비로 만들었다. 이것이 침몰의 원인인가? 이것은 원인이라기보다는 침몰 그 자체다. 이것이 침몰의 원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배가 뒤집히니까 가라앉았다는 말과 같다. 이것은 동어반복이다. 세월호 침몰의 중요한 원인의 하나는 화물을 단단히 묶지 않았다는 것이다. 검찰이 그렇게 말했다. 기울어진 세월호의 사진을 보면 갑판 위에는 컨테이너고 승용차고 아무것도 없이 빗자루로 쓸어낸 것처럼 깔끔하다. 배가 기울 때 화물들이 한쪽으로 쏠려 물속으로 휩쓸려 내려간 것이다. 화물을 단단히 묶지 않았다는 수사 결과는 맞는 말이다. 화물을 단단히 묶는 것을 고박이라고 하고 원양 선원들의 전문 용어로는 래싱이라고 하는데 다 같은 말이다. 이것도 별것이 아니다. 지게꾼이 옹기를 묶을 때, 일 점 오 톤 픽업트럭 기사가 적재함에 짐을 묶을 때, 퀵서비스 오토바이 기사가 뒷자리에 박스를 묶을 때, 그리고 앞에서 썼듯이 조선 성종 때 바다에서 죽음의 위협을 맞은 최부가 이불을 찢어서 몸을 선체에 묶을 때 이 모든 동작이 래싱이다. 래싱은 흔들리면서 길을 가는 모든 자들의 기본 동작이다. 별것이 아니지만 이탈자는 살 길이 없다. 그래서 원양을 항해하는 선박의 갑판원들은 쉴 새 없이 갑판을 순찰하면서 컨테이너를 묶는 쇠줄, lashing bar를 스패너로 조인다. 이것이 갑판원의 기본 업무다. 컨테이너는 선체와 밀착되어 롤링과 피칭을 함께 해야 하며 컨테이너가 정위치를 이탈해 한쪽으로 쏠리면 그 기세로 배 전체를 끌고 쓰러져서 살 길은 없어진다. 운동은 복원되지 않는다. 세월호는 등짐지는 지게꾼만큼도 래싱을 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세월호가 래싱을 엉터리로 해서 침몰했다는 말도 또 다른 동어 반복이다. 비를 맞으니까 옷이 젖었고 밥을 굶었더니 배가 고프다는 말과 같은 말이다. 세월호는 왜 기울었고 왜 뒤집혔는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의 참사 이후로 사태를 바라보는 이 사회의 시각은 발작적인 분열을 일으키며 파탄되었다. 슬픔과 분노를 온전히 간직해서 미래를 지향하는 동력으로 가동시켜야 한다는 시각과 그 슬픔과 분노를 매우 퇴행적이고 소모적인 것으로 여겨 혐오하는 시각이 교차했다. 거칠게 말하자면 사월, 오월까지는 전자의 시각이 우세했으나 유월 사일 지방선거에서 여당이 적지 않은 재미를 보고 이어 칠월 삼십일 재보선에서 여당이 압승하자 후자의 시각이 주류로 등장하기 시작했다. 슬픔과 분노에 오랫동안 매달려 있는 것은 경제 살리기에 해롭다는 것이 그 혐오감의 주된 논리였다. 세월호에서 놓친 골든타임이 경제 회복의 골든타임으로 살아났고 거기에 이념의 날라리들이 들러붙기 시작했다. 사실 사일육 참사 이후에 경기는 장기 침체에 빠졌고 정부의 부양책은 힘을 쓰지 못했다. 모두들 슬프고 분하면 경기는 침체되는 것이니까. 슬픔과 분노가 경기 침체의 원인이라는 말도 결국은 동어 반복이다. 어찌 헌옷을 벗듯이 헌신짝을 벗어버리듯이 마음의 일을 벗어 던질 수 있을 것인가. 돈 많고 권세 높은 자들이 큰 죄를 저질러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 형량을 줄여서 선고하고 형기 중에도 특별사면, 일반사면, 집행정지, 가석방, 병보석으로 풀어주는 무법천지를 나는 자유당 때부터 보아왔고 이 무법천지는 모두 합법적으로 이루어졌다. 죄형 법정주의는 무너졌고 경제는 합리적이고 규범적인 토대를 상실했다. 재벌의 불법을 용인해야 경제가 살아나고 정당한 슬픔과 분노를 벗어 던져야만 먹고 살기 좋은 세상이 된다는 말은 시장의 논리도 아니고 분배의 정의도 아니다. 그것은 정치적인 속임수일 뿐이다. 법치주의가 살아있어도 법이 밥을 먹여줄 리는 없고 밥은 각자 알아서 벌어먹어야 하는 것인데 법치주의를 포기해야만 밥을 벌어먹기가 수월해진다면 이 가엾은 중생들의 밥은 얼마나 굴욕적인 것인가. 나는 수감 중인 대기업 총수에 대한 가석방 결정이 법무장관의 고유 권한이라는 언설에 반대한다. 장관이 자의적으로 행사할 수 있다는 의미의 고유 권한이란 존재할 수 없다. 이사금이 아니고 마립간이 아닐진데 어찌 직무에 따른 권한이 그 직위에 고유하게 귀속될 수가 있겠는가. 장관은 다만 그 가석방이 법치주의의 원칙과 절차에 비추어 정당한 것인가 아닌가를 공적으로 판단할 의무가 있을 뿐이다.
저 사람을 풀어주면 이 나라가 얼마큼 더 잘 먹고 잘 살게 될 것인가는 법무장관이 판단할 일이 아니다. 그것은 장관의 판단의 준거가 될 수 없다. 자유당 때부터 지금까지 전개된 무법천지의 관례도 장관이 참조할 전례가 되지 못한다. 저 사람을 지금 풀어주면 이 나라는 무엇을 잃어버리고 무엇이 무너져 내리며 후세에 더 큰 무너짐을 어찌 감당할 것이며 어떠한 앞날이 닥쳐올 것인가를 판단하는 것이 장관의 일이기를 나는 바란다. 지금 그날 벌어 그날 먹거나 한 달 벌어 한 달을 먹거나 사람들은 먹고 살기에 지옥을 헤매고 있다. 이 겨울에 살기 위해 아무런 방편도 마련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을 나는 알고 있다. 이 중생고가 수감 중인 대기업 총수의 석방 주장을 정당화하고 세월호의 슬픔과 분노에 대해 침묵을 요구하는 근거가 된다는 것은 기막힌 일이지만 기막히게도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 그렇게 해서 사일육의 슬픔과 분노는 전혀 정치적인 것이 아니지만 결국은 정치의 악다구니 속으로 편입되었고 내 편과 내 편이 아닌 편으로 갈라져서 치고받게 되었는데, 세종로에서 단식을 이어가던 유가족들 옆에서 먹성 좋아 보이는 청년들이 통닭과 짜장면을 먹어대고 또 국회의원 명함을 내미는 웬 여성이 대리운전기사를 폭행하는 짓에 연루됨으로써 이 악다구니와 악다구니에 편승하는 또 다른 악다구니들이 온 나라에 넘쳤다. 슬픔과 분노의 온전한 모습은 파괴되었고 유민이의 젖은 육만 원의 의미는 실종되었다. 그 슬픔과 분노는 특별히 재수가 없어서 끔찍한 재앙을 당한 소수자의 불운으로 자리매겨졌다. 그 소수의 고통을 사회적으로 표출하는 것은 다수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것이고 다수가 먹고 사는 일에 해로운 결과가 된다고 힘센 목청을 가진 언설의 기관들이 힘을 합쳐서 소리질렀다. 소리질러서 낙인 찍었고 구석으로 몰아붙였다. 그렇게 해서 사일육의 슬픔과 분노는 특별히 재수 없어서 재난을 당한 소수자의 것, 우는 자들만의 것, 루저들만의 것으로 밀려났다. 세월호가 침몰한 사건과 그 모든 배후의 문제를 다 합쳐서 세월호 제일 사태라고 한다면 제일 사태 직후부터 이 나라의 통치구조 전체가 보여준 붕괴와 파행은 세월호 제이 사태다. 이것은 또 다른 난파선이다. 제일 사태와 제이 사태는 양태는 다르지만 뿌리가 같아서 어느 것이 원인이고 어느 것이 결과일지 구분할 수 없는데, 과거의 제이 사태가 오늘의 제일 사태로 터져나오고 오늘의 제이 사태가 미래의 제일 사태를 예비하고 있다.
세월호 이준석 선장과 선원들은 제일 사태 때 승객과 배를 버리고 먼저 탈출했다. 이준석 선장은 일 심에서 삼십육 년형, 항소심에서 무기징역을 받았다. 세월호 특별법을 만드는 과정에서도 고통과 슬픔을 향해 얼만큼 가까이 다가가야 하는지, 어느 정도에서 발을 빼야 하는지를 놓고 다투다가 여야 합의는 거듭 난파되었고 야당의 리더십은 침몰했다. 대통령은 사건 당일 인명구조에 최선을 다하라고 일곱 시간 동안 일곱 번이나 각급 지휘관에게 명령을 내렸다고 비서실장이 밝혔다. 그런데 현장의 구조 인력은 기우는 배에 접근하지 않았고 해경 책임자는 구조 인력 투입을 지연시키고 있었다. 대통령의 명령은 대체 무엇인가? 명령이란 복종되고 실현되기를 강요하는 의사표시다. 대통령의 직무는 언어의 형식으로 명령을 내리는 것이 아니고 그 명령이 요구하고 있는 내용을 현실로 바꾸어 놓는 것이다. 명령은 직무의 발동이고 실현은 직무의 완수다. 이것이 대통령과 구급의 차이일 것이다. 명령을 일곱 번 내렸다고 해서 대통령의 책임을 다한 것이 아니다. 명령은 허공으로 흩어졌는지 대통령의 명령이 구중궁궐에 갇힌 대왕 대비의 신음처럼 대궐 담밖을 넘지 못한 꼴이니 그 나머지 일들은 기력이 없어서 더 말하지 못한다.